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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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라이브 켰다고 왜 이렇게 알림이 안 오네?
그게 그 되게 랜덤으로 올걸? 그리고 네가 알림 설정을 안 해놨겠지.
띠트. 어, 라이브 스트리밍 중.
<laughs> 들어와, 들어와.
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들어와, 들어와.
들어왔어.
어, 근데 나는 한 명이 안 뜨네?
이거 그거야. 그 delay 있어서 그래.
아, 그런가?
소리 나네.
아, 진짜로? 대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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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있어. 어, 어, 사람 들어왔다. <laughs> 아, 웃겨. 우와, 신기하다.
네, 채팅도 치고 있어.
헐, 대박.
소통해주세요, 소통.
아, 감사합니다. 한킴님, 별풍선 열 개 드릴게요. 아, 재밌다. 한킴님, 저희 방송 유일한 시청자세요.
아니, 별풍선은 제가 드리는 거예요.
아니, 그냥 제가 드리고 싶어요.
<laughs>
제 마음이잖아요. 나가셨어요?
안 나갔어요. 아직 있어.
한킴님, 저희 유일한 시청자신데 소감이 어떠세요? 아, 이게 삼십 초 지나면 먹어야 되는데요.
껐어요, 그래서.
아, 비벼주세요. 제 남자친구가 비빌 겁니다. 꼬한킴, 꼬한킴, <laughs> 꼬한킴. 알지? 현진양고, 진양고. 알아몰라. 손 안 대게 조심해. 상남자라서, 아, 상남자라서 휴지를 짚고, 아.
졸라 뜨거워요.
이상한 말 하지 말랬죠? 저 이렇게 약간 눌려주세요. 눌, 누르게 해주세요. 눌게 해주세요. 아, 님이 들어보셈. 님이 들어보셈. 님이 들어보셈. 진짜 못하네. 아, 뜨거워! 님이 하셈. <laughs> 님이 하셈. <laughs> 너무 뜨겁고. <laughs> 어?
말씀드렸잖아요.
오! 어머.
어, 네 명 시청 중.
아니, 스물두 명이 잠깐 지나가나 봐.
아, 그래?
어.
그걸 라이브 보고 계신 분들인가 보네.
아, 이렇게 지나, 이렇게 내리다가 나오는 사람들인가 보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.
라이브 꺼주세요.
빈지노 좋아하시나요? 어, <laughs> 노래 부르니까 스물두 명에서 열세 명 됐어.
라이브 꺼주세요.
<laughs>
라이브, 라이브 꺼주세요.
저는 이만 볶음밥을 먹으러 가볼게요. 안녕. 우리 엄마.